안녕하세요. 저는 코차이나 티엔씨 베트남 팀 팀장 김태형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깐따삐엔 팀의 원나경입니다.
안녕하세요. 깐따삐엔의 박세영입니다.
우선 코차이나 티엔씨 회사에도 관심이 있었고,
SNS를 사랑하는 젊은 갬성들 모여라 이런 문구를 봐가지고 아, 이거 나를 찾는 게 아닐까? 나는 바로 인스타 충이니까 이거는 나구나 해서 지원을 했습니다.
좀 이제 워낙 좀 남는 게 많은 활동이다 보니까
베트남에도 관심이 많았고, 그리고 SNS 홍보 경험을 쌓아보고 싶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이번에도 이렇게 지원을 하게 됐어요.
일단은 서포터즈 경험이 있으면 최대한 어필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일단 회사가 뭐 하는 회사인지 한번 알아보고 들어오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들어와서 이제 회사를 아는 거랑 알고 들어오는 거랑은 확실히 좀 다른 것 같거든요. 네.
지원을 할 때 자신만의 생각이 담긴 글을 정성스레 휘날리다 보면 좀 뽑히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얼마나 이 회사에 관심이 있는지, 그리고 자신의 열정을 과감 없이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정기회의가 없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시간을 조율하기가 쉬워가지고 시간을 많이 쓰지 않아도 되는 것 같아요.
저희가 인스타그램 포스팅도 하고 블로그 포스팅도 하고 유튜브 업로드도 하다 보니까 다양한 SNS 홍보 경험을 쌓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카드 뉴스를 중점적으로 하게 되는데 이걸 하다 보니까 카드 뉴스 찜이야? 이렇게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장점 빡세요. <laughs> 장점도 빡세고 단점도 빡세고. 네, 진짜 남는 게 많은 활동. 네. 아까 얘기했듯이 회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지원을 하면 좋을 것 같고 좀 각종 SNS 잘 다룰 줄 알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활동하는 기간이 짧은 만큼 생각보다 해야 할 일이 많다? <laughs>
베트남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요. 예전에는 그냥 베트남이라고 하면 쌀국수, 국제결혼 이 정도밖에 잘 몰랐는데
그리고 베트남이라는 나라에 대해도 저희가 인스타그램 포스팅을 주로 베트남에 관련된 컨텐츠를 했기 때문에 베트남에 대해서도 많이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아, 빡세다. <laughs> 배운 거 인내와 노력.
일단은 코차이나 티엔씨라는 회사에 대해서 잘 알게 되어서 좋았고요.
그냥 여러모로 약간 능력 향상이 많이 된 것 같아요. 뭐 PPT 다루는 것도 그렇고 SNS feed 올리는 것도 그렇고. 네.
저희는 우선은 인스타그램 feed를 업로드를 하고요.
월에 한 번씩 유튜브 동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일을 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네이버 블로그에 업로드를 하기도 합니다.
저희는 이제 메인으로 하는 거는 이제 인스타그램 각자 이제 팀별로 아이디를 계정을 만들어서 포스팅을 하고 이제 블로그로 개인 활동을 하고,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코차이나 티엔씨를 SNS에서 홍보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2020년 시작하면서 코차이나 TNC 스터즈를 시작하게 되었는데 벌써 이렇게 두 달이 끝나니까 시간이 너무 빨리 간 것 같아요. 이게 시간이 짧다 보니까 하는 일도 좀 빡세고 바빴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더 집중도 잘 되고 빨리 끝난 것 같아요.
끝났습니다. <laughs> 드디어, 드디어 끝났네요. 소감이 일단 팀원들이 진짜 고생을 많이 해서 다들 능력자들이신데 되게 수고 많이 했고 어쨌든 또 한 번의 활동이 끝났네요. 되게 뿌듯합니다.
많이 부족했지만 일단은 활동을 끝내게 돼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같이 해준 팀원들한테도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팀원들끼리 이렇게 모르는 사람들끼리 만나서 한 가지를 같이 하는 것도 좀 인연인 건데 이렇게 빨리 끝나니까 좀 아쉬운 마음도 있어요.
깐따삐엔 화이팅! 수고 많았어요. <laughs>
깐따삐엔 화이팅!
안녕. 자, 팀장님 날 말씀.
안녕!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네. 화이팅.